안녕하세요. 주치의처럼입니다. 고지혈증이라는 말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병원에서 정기 건강검진을 받거나 피검사를 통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 단어를 듣게 되죠. 특히 중장년층 이상에서는 고지혈증 판정을 받는 경우가 많고 자연스럽게 이건 나이 들면 누구나 생기는 거야 라는 식으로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지혈증은 단순히 수치가 높다는 것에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심각한 건강 위험이 숨어 있고 우리가 얼마나 빨리 대응하느냐에 따라 미래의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고지혈증이 정확히 무엇인지, 왜 약을 먹는지, 언제까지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끊어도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까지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앞으로 어떤 식단을 선택하면 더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도 예고해 드릴게요. 먼저 고지혈증의 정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고지혈증은 혈액 내의 지질, 즉 기름 성분이 과도하게 많은 상태를 말합니다. 주요 지질에는 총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엘디엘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등이 있으며 그 중에서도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높을수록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로 불리며 혈관 벽에 들러붙어 동맥경화를 유발합니다. 이렇게 혈관 내벽에 지방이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고 피가 제대로 흐르지 못하면서 심장이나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심근경색, 뇌경색 같은 치명적인 심혈관 질환이 발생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변화가 매우 서서히 그리고 증상 없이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고지혈증은 조용한 살인자라고도 불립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아무 증상도 없다가 심근경색을 처음 겪고 나서야 고지혈증을 인지하게 됩니다. 고지혈증이 있다고 해서 모두 약을 바로 먹는 것은 아닙니다. 초기에는 대부분 생활습관 교정부터 시작합니다. 특히 식습관과 운동이 핵심입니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을 줄이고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 통곡물, 생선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 또는 이미 콜레스테롤 수치가 매우 높거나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병행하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약물이 스타틴 계열입니다. 스타틴은 간에서 콜레스테롤이 생성되는 과정을 억제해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약을 복용한다고 해서 생활습관 개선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약물 치료는 일종의 보조수단일 뿐 근본적으로는 생활습관을 개선해야만 장기적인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약을 먹으면서도 계속해서 기름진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지 않는다면 약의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약물과 생활습관 개선을 함께 병행할 때 가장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고지혈증 약은 과연 언제까지 먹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사람마다 다르다입니다. 먼저 약을 끊을 수 있는 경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교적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지 않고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 수치가 안정된 경우 일정 기간 동안 약을 복용한 후 수치가 정상으로 유지된다면 의사의 판단에 따라 약을 줄이거나 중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장기 복용, 심지어 평생 복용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첫째, 이미 심혈관 질환이 발생했던 사람입니다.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을 겪은 경우 재발 방지를 위해 고지혈증 약을 계속 복용해야 합니다. 둘째, 가족력이 있거나 유전적으로 고지혈증 소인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분들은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는 수치를 조절하기 어렵기 때문에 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고혈압, 당뇨병, 흡연 등 다른 심혈관 질환 위험 요소가 있는 경우입니다. 이들은 단독으로도 위험한 요소지만 고지혈증과 함께 있을 때 그 위험은 배가 됩니다. 따라서 여러 위험 요소가 복합적으로 존재하는 환자는 고지혈증 약을 꾸준히 복용해야 할 가능성이 큽니다. 고지혈증 약물 중 스타틴 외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제티미브는 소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는 약물로 스타틴과 병용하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약물로는 피브레이트 계열이 있으며 이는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최근에는 피씨에스케이 나인 억제제라는 주사제도 등장했는데 이는 기존 약물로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한 환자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약에는 부작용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타틴의 대표적인 부작용은 간 기능 이상과 근육통입니다. 간 수치가 상승하거나 근육이 뻣뻣하고 통증이 느껴질 경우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드물지만 근육 손상이 심하게 나타나는 횡문근융해증이라는 부작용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약을 복용하는 중에는 정기적인 혈액 검사와 진료를 통해 부작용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위장장애, 발진, 피로감 등의 가벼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며 개인에 따라 증상의 정도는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어떤 약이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지는 결국 의사와의 상담과 경과, 관찰을 통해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무작정 인터넷 정보를 보고 약을 끊거나 바꾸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고지혈증 치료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위험도 평가입니다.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만 보고 약 복용 여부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연령, 성별, 흡연 여부, 고혈압 동반 여부, 당뇨 유무, 가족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위험을 수치화합니다. 이를 통해 고위험군, 중간위험군, 저위험군으로 나누고 이에 따라 치료 방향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육십오 세 남성으로 흡연을 하고 있고 고혈압과 당뇨를 동시에 앓고 있는 경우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만 높아도 고위험군으로 분류되어 적극적인 약물 치료가 권장됩니다. 반면 사십 대 여성으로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가지고 있으며 가족력도 없다면 수치가 다소 높더라도 생활습관 교정으로 관리해보는 것이 우선이 됩니다. 이처럼 고지혈증 치료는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위험 인자에 따라 달라집니다. 때문에 병원에서는 단순히 수치가 높으니 약 드세요 라고 말하지 않고 각자의 상태에 맞춘 설명과 계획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맞춤형 치료가 점점 중요해지고 있으며 환자 입장에서도 자신의 위험도를 정확히 알고 치료 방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면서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 중 하나는 약을 끊을 수 있는 기준입니다. 일반적으로 약을 끊는 것은 환자의 자의적인 판단으로 결정되어서는 안 됩니다. 약을 끊는 시점은 콜레스테롤 수치뿐 아니라 생활습관의 변화, 동반 질환의 유무, 이전 심혈관 사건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한 환자가 약을 복용한 지 일 년이 넘고 이 기간 동안 식습관 개선과 체중 감량, 금연 등에 성공하여 심혈관 위험 인자가 현저히 줄어들었다면 의사는 약을 감량하거나 중단할 수 있는 가능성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약을 끊은 뒤에도 정기적으로 수치를 확인하면서 재발 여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만약 수치가 다시 높아지면 약 복용을 재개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약을 끊지 말아야 할 경우도 명확합니다. 엘디엘 수치가 극단적으로 높은 경우, 예를 들어 백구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상일 경우에는 유전성 고지혈증이 의심되며 이때는 약 복용이 거의 필수적입니다. 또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사건을 이미 한번 겪은 환자는 재발 방지를 위해 약을 지속적으로 복용해야 합니다. 이처럼 약을 끊는 여부는 단순한 수치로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위험 요소의 조합과 치료 경과를 함께 고려해 신중히 결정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지혈증 약에 대한 불안이나 걱정을 가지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약을 오래 복용하면 간이 나빠진다는 얘기, 근육이 녹는다는 소문, 심지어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주장까지 다양한 이야기가 돌아다닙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과장되었거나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은 주장입니다. 스타틴 계열 약물은 수십 년간 수많은 임상 연구와 실제 사례를 통해 효과와 안전성이 검증된 약물입니다. 부작용이 전혀 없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인 용량과 복용 방법을 지키면 대부분의 사람에게서 심각한 부작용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만약 이상 증상이 나타날 경우에는 약을 바꾸거나 용량을 조절하는 등의 방법으로 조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면서 생기는 부작용과 고지혈증 자체를 방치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비교했을 때 약을 복용하는 편이 훨씬 더 안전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혈관이 막혀 발생하는 심혈관 질환은 한번 발생하면 되돌릴 수 없으며 생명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약 복용 여부를 결정할 때는 항상 장단기적인 위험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고지혈증은 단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보건복지부의 최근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삼십 세 이상 성인 중 약 사십 퍼센트가 이상지질혈증 진단을 받았고 이 중 많은 수가 고지혈증에 해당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에서는 그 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을 정도로 매우 흔한 질환입니다. 문제는 이들 중 상당수가 자각 증상이 없거나 약 복용을 꺼려 병원 치료를 미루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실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통계에 따르면 고지혈증으로 진료를 받은 환자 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남성보다는 여성이, 중년보다는 고령층에서 높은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폐경 이후 여성의 호르몬 변화가 지질 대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성이라도 안심할 수 없으며 중년 이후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 수치를 확인하고 조기 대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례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육십삼 세 여성 환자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았지만 증상이 없어 병원 진료를 미루다 건강검진에서 고지혈증이 심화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후 스타틴 복용과 식이요법을 병행한 결과 육 개월 만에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반대로 오십팔 세 남성 환자는 약 복용에 거부감을 느껴 치료를 미루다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사례는 고지혈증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경고입니다. 고지혈증을 예방하고 조절하는 데 있어 식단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문가들은 지질 조절을 위한 식단으로 지중해식 식단을 많이 권장합니다. 이는 채소, 과일, 견과류, 통곡물, 올리브유, 생선 등의 섭취를 늘리고 붉은 고기와 포화지방 섭취를 줄이는 방식입니다. 특히 올리브유나 견과류에 포함된 불포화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 예를 들어 귀리, 보리, 브로콜리, 사과 같은 식품은 체내 콜레스테롤 흡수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버터, 치즈, 크림 등 포화지방이 많은 유제품, 튀김류, 인스턴트 식품, 과도한 설탕이 들어간 가공식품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트랜스지방은 엘디엘 수치를 증가시키고 에이치디엘 수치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가장 먼저 피해야 할 성분입니다. 음식을 선택할 때는 성분표를 확인하고 트랜스지방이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를 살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공식품은 가능하면 줄이고 직접 조리해서 신선한 식재료로 만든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도 중요한데 짠 음식은 고혈압과 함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운동도 고지혈증 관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가벼운 조깅 등은 심장 건강에도 좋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최소 주 오 회 하루 삼십 분 이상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권장합니다. 또한 근력 운동도 일정 수준 이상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육량이 늘면 기초 대사량이 높아져 지방 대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만 고령자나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무리한 운동보다는 걷기부터 천천히 시작해 점차 운동량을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운동은 혈관 기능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도 기여하기 때문에 고지혈증뿐 아니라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최근에는 고지혈증 치료에서 유전자 기반 치료나 새로운 바이오 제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피씨에스케이 나인 억제제는 유전적으로 콜레스테롤이 잘 분해되지 않는 사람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 이 약물은 이에서 사 주에 한 번 주사 형태로 투여되며 기존 스타틴 치료로도 조절되지 않는 환자에게 좋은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알엔에이 간섭 기술을 활용한 치료제도 연구되고 있어 미래에는 더 정밀하고 개인화된 치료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고지혈증 관련 궁금증 몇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마른 체형인데도 고지혈증이 있나요? 정답은 그럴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은 체형과 반드시 비례하지 않습니다. 마른 사람도 유전적인 요인이나 식습관, 운동 부족 등의 원인으로 고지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체형만으로 건강 상태를 단정 짓는 것은 위험합니다. 두 번째, 고지혈증 약을 먹으면 간이 나빠지나요? 일부 사람에게는 간 수치 상승이 나타날 수 있지만 정기적인 검사와 관리만 제대로 한다면 심각한 문제로 이어지는 경우는 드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오랜 기간 안전하게 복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고지혈증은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오는 거 아닌가요? 물론 나이가 들면서 대사 기능이 저하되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를 방치하면 심각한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예방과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수치가 좋아지면 약을 끊어도 되나요? 이미 이야기했듯 수치가 정상화되었더라도 위험 요인이 여전히 존재하거나 과거 심혈관 질환 이력이 있다면 약을 계속 복용해야 합니다. 끊는 결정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에 이루어져야 하며 임의로 중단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지금까지 고지혈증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고지혈증은 혈액 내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과도하게 많은 상태를 의미하며 이로 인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커집니다. 하지만 증상이 없어도 방치할 경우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과 꾸준한 관리가 필수입니다. 고지혈증의 치료는 약물과 생활습관 개선이 병행되어야 가장 효과적입니다. 스타틴을 포함한 약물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매우 효과적이며 일부 환자에게는 다른 계열의 약물이나 주사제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 식습관 개선, 금연 등도 함께 이루어져야 약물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약을 끊을 수 있는 조건은 제한적이며 수치 안정 외에도 전반적인 위험인자의 변화가 동반되어야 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을 한 번이라도 겪은 적이 있는 사람, 유전적인 소인이 강한 사람, 다른 만성질환을 함께 앓고 있는 사람은 약을 평생 복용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의 의약품은 안정성이 높고 오히려 꾸준한 복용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또한 올바른 식습관은 고지혈증 예방과 치료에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입니다. 먹는 음식 하나하나가 내 혈관 건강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기름지고 가공된 음식 대신 신선한 채소와 생선, 올리브유, 통곡물 위주의 식사를 실천해 보세요. 소소한 식단 변화가 큰 건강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고지혈증 이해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약을 먹는다는 것이 불안하거나 평생 복용해야 한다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약을 복용하는 목적은 단순히 수치를 맞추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중요한 혈관과 장기를 보호하고 건강한 삶을 오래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건강에 관심을 갖고 꾸준히 관리하는 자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다룰 예정입니다. 바로 나이 들수록 꼭 먹어야 하는 음식, 그리고 피해야 할 음식은 무엇일까? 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의 대사 기능과 소화 능력이 달라지고 같은 음식을 먹어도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집니다. 어떤 음식을 챙겨 먹으면 노화 방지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지, 반대로 어떤 음식은 건강을 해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식단 예시와 함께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주치의처럼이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